반갑습니다. 테스터훈입니다. 하드코어 메이플 오랜만인데요. 제가 또 이제 메이플월드 게임들 한 번씩 다 순회를 하는데 오랜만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그동안 많은 또 패치를 했더라고요. 지금 보면은 이게 해적도 원래 인파이터만 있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 gunslinger가 생겼습니다. 근데 그냥 gunslinger가 아니에요. 배를 탑니다. 야, 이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어? 배 타는 게 좀 궁금해서 오늘은 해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참 궁금해요. 여기는 뭐 근본이네요. 근본이라서 여기부터 일단 시작을 하고 게임을 좀 빠꼬미처럼 하는 방법도 있겠지만은 게임이 그냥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순회 공연 한번 가봅시다. 기본적으로 배를 탈 수 있고요. 배 타자마자 와, 스킬 많이 생겼다. 오, 요거 발사되는 거 나오고 요거 와, 파이어랑 아이스 둘 다 나오고요. 이 상태로 backstab shot 되고요. 이거 그냥 1렙부터 그냥 바이킹이네. 어? 오호 씨, 평타가 너무 넘사요. 호도독 호도독. 개사기다. 야, 보스 떠봐. 뭐야, 새로운 보스가 뜨네 이제. 오케이, 녹여버리고요. 슛! 와우! 이게 이름이 페리도트였나 뭐였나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마 그쪽일 겁니다. 바로 사냥터 좀 약간 야무지게 갈 수 있겠는데? 추락주의 가자. 한번 보여주자. 마, 나 4차 전직이야. 시작부터 4차 전직이야. 이리 온나. 근데 템이 좀 잘 안 뜬다? 저 스킬 붙어있는 거 지금 최초로 뜬 거예요. 패시브부터 찍을게요. Painkiller? 이게 이제 모든 주문서가 성공이 되거든요. 근데 소모되는 강화 슬롯이 증가한다. 그러니까 한번 성공하면은 원래 어펫이 7이었다가 6이 돼야 되는데 1이 감소해서 5가 된다는 거 아니야? 잘 이해가 안 가긴 하는데 궁금하니까 찍어. 뭐야, 템도 떨어졌어. 뭐야? 고민스러운 선택 상자? 50레벨 되면은 특수 스킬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대요. 오! 자, 탑승물의 폭발 시간을 단축시키고 공중에서 폭발하는 탑승물의 위력을 증가시킵니다. 뭔 소린지 모르겠는데 이게 번역체니까. 근데 어쨌든 간에 탑승물 관련이니까 이게 제가 저한테 필요할 것 같아요. 딱 봐도. 또 떴는데? 그럼 찍어야지. 원거리는 좀 필요하지 않을까? 원거리 mastery 이거를 찍어야 얘네가 뚫린다는데, 아 근데 얘가 또 떴어. Aerial Blast. 이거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얘는 나중에 또 뜨겠지. 일단 만렙 찍고. 관통형 공격을 투사체에 분할시키는 건데 이거 이름이 토르페도인데 토르페도가 관통이기 때문에 이게 유효해. 일단 이 배 내구도가 3인 것 같습니다. 내구도 0 되면은 배를 못 타요 잠시.
우와! 야, 이거 엄청 센데? 아니 초반부터 너무 센데? 이게 무슨 일이람? 주문서는 사둬야지. 어? 야, 메소가 없네. 얘가 메소 왜 이렇게 안 주냐? 야, 이거 짜졌냐? 아무리 레벨 10이어도 옛날 같으면 템이 한 줄은 있었어. 엄청 줄었네? 추락주의 바로 가. 이쯤에서 내려. 뭐야, 내리면서 뭘 때리네. 아, 아까 그게 그건가 보다. 내려. 데미지 거의 1000 들어갔어. 크리티컬 샷. 이건 나에겐 너무나 필요하지. Multi throw. 이거 굉장히 유효한 옵입니다. 보여드릴게 바로. 슛! 가래 낀 거 아니고요. <laughs> 슛! 야, 레벨이 15야 15. 슛! 우와! 1000이 떠요 이제. 이 캡틴 너무 사기 아니야 이거? 괜찮아 이거 게임? 이 레벨 때의 낙하주의, 추락주의죠. 그냥 학살해버리고요. 안되겠다. 이거는요, 예, 아시겠지만은 그냥 바로 슬리피우드 가도 됩니다. 훗! 오, 맞다. 여기 슈퍼지. 슈퍼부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 그래도 세긴 하다. 템이 왜 이렇게 안 떠? 게임이? 이게 원래 템이 바라락 뜨는 그 재미가 있었는데 이게 없네 이게. 원거리 마스터리 찍어야지. 안녕하냐? 들어가라. 그렇지. 템이 안 떠서 문제인데 그걸 극복하고 있습니다 지금. 메소도 안 떠요. 이 게임 왜 이래? 내가 고통 모드 안 켜서 그런가? 고통 모드 안 켜도 그렇지 이거 이 정도로 차이가 난다고? 그러면은 레벨 낮으니까 고통 모드 꺼봐. 자, 죽어 죽어. 일단 죽어봐. 고통 모드 껴야 이게 템이 잘 뜨나봐요. 자, 1렙이고요. 빠르게 가볼게요. 아까 좀 패시브가 엄청 잘 뜨긴 했어. 근데 뭐 감수해야지. 저 위쪽으로 가볼까? 저희가 좀 내가 때리기 좋을 것 같은데 잘 안 잡히긴 하네. 오, 겸손해져야겠는데 이거? 오, 근데 레벨업. 한 마리 잡을 때마다 레벨업. 오야, 근데 확실히 템이 바로 뜨네. 메소도 잘 주네요. 제가 항상 할 때 고통 모드로 했거든요. <laughs> 근데 역시나네요. 네, 레벨업도 훨씬 빠르고 좋습니다. 안정감이 있네요. Critical shot. Critical shot. 아까보단 좀 패시브가 맛이 없지만은 나쁘지 않다. 들어가시고요. 와, 템이 야무지게 뜨네. 야, 뱀에도 나왔어? 뱀애가 나왔나봐요, 님들아.
여기 골렘 없네? 여기에선 골렘이 없나 봅니다. 여기 게임에서는. 이쯤에서 한번 내려주고 이제 무기 스킬 싹 가능. 이거지. 이거지. 건슬링은 이거거든. 말도 안 되게 주객전도해서 그렇지 원래 건슬링은 이거부터 시작이지. 건슬링어 이거 처음 나왔을 때 이게 진짜 완전 쌉싸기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데미지가 정말 약하죠. 넘어갈 때 여러분 국룰 아시죠? 이거죠. 예, 어릴 때 이거거든. 이렇게 넘어가야 너 메이플 좀 해봤구나 얘기 들었습니다. 어릴 때. 형님들은 이거로 상대해드릴게. 얼리고 녹이고 얼리고 녹이고 얼리고 녹이고 얼리고 녹이고. 이게 원래 또 이제 캡틴 형님들 국룰 사냥법이죠. <laughs> 이야, 녹여버리네 이거. 아니 배가 말도 안 되는 value네 이거. 오우, 딜 잘 박힌다 야. 슈퍼 아이언 호그인데 이 정도면은 잘 박히죠? 아, 떴다. 얘가 드디어 떴네. Aerial. 이제 이거 하면은 야, 딴 데 터지면 어떻게 저거 뭐야? <laughs> 망했네. 나왔구나. 물리 원거리 무기의 공격 범위 증가. 근데 잠깐만요. 이게 뭐죠? Double fire, triple fire의 공격력을 증가시키지만 일정 횟수 공격 후 재장전이 필요합니다. 재장전이요? 아, 이거 한번 찍어봐. 여러분 예능링으로 한번 찍어볼게요. 근데 딜이 별로 상승이 안 됐는데. 야, 여기에 장전 넣은 게 골 때리네. 판타지지 그냥. 축제지 축제. 이거지. 근데 안전 확보가 안 돼. 곧 터져요. 우와. 여기서 몸에 오메 오메 내려오는 애 어떡할 거야 이거. 내려와요. 와, 근데 이거 터지면서 딜도 넣어주고. 오, 터지는 게 확실히 톡톡히 하네요 몫을. 다시 배 타고 트랜스포머 하고 뚫어주고 뻥 뚫어 해주고 중간중간 섞어주면서 맞돌이네. 우리 이 형님이면은 이거 뭐야? 디버프를 받으시겠습니까? 장비의 모든 능력치가 초기값으로 되돌아간다고? 아, 일시적으로. 대신 전설 스킬 상자를 준대요. 4개의 전설 등급 이상 패시브 스킬 중 하나 선택. 와우, 이거 뭐지? 예, 가자. 알바야? 난 배로 싸우는데 애초에.
<laughs> 애초에 베로사 줬다. 도전 여포를 이렇게 주는구먼. 아, 좋은데? 아, 이건 표창 또는 마법 투사체만 되네. 튕겨나간대. 야, 이거 골 때리네. 하지만 전 샤프 아이즈를 배울 거죠. 아, 좋네요. 일단 이득 봤다. 엘나스 가도 될 것 같은데 그러려면 머슈맘 잡아야 되거든요. 머슈맘 빠르게 잡을까? 잠깐만. 도감 채우면 그거 있지 않나? 도감 채우면 세지지 않나요? 근데 기억이 잘 안 나네. 세졌던 것 같은데. 아, 근데 내가 그 패시브를 안 찍었지? 그 패시브가 없어서 효과가 없긴 하겠다. 고점 찍으려면 그건데 오늘은 오랜만에 적응기야. 그래서 엄청난 고점까지는 안 찍겠습니다. 이제 뭐 샤프아이즈도 있고 해가지고 치명타율 지금 30%거든요? 뭐 이거밖에 안 되지? 우리 오랜만에 보네. 오잉? 무슨 지팡이요 저게? 이게 무엇이요? 빅뱅 아이콘이 이래? 이 <laughs> 고목나무 스태프인데 9999 강화 수준인데 이건. 나중에 약간 법사도 재밌겠어요 여러분들. 그죠? 뭐야 이게. <laughs> 아랫마을 바로 가는 거 카산드라가 운전해주는 거야? 오케이 가자. 아랫마을이 사냥이 굉장히 잘 될걸요? 여기가 사냥, 뭐 요시? 뭐야 요시야 여기 왜 있어? 녹지 그냥. 녹진하게 녹지 그냥. 사냥이 뭔가 맛있진 않네. 슈퍼몹이 아니구나 여기가. 아, 엘라스로 갔어야 되나? 여기도 뭔가 지형이 좋고 해서 사냥이 괜찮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러니까 여기가 슈퍼몹이었으면은 맛있었을 거야 100%. 근데 슈퍼몹이 아니네요. 이러면은 레벨업에 좀 하자가 있지. 이러면 계속 노가다거든요. 애매하기 때문에 이거는 엘라스로 갓. 꿀은 역시나 항상 꿀이구나. 항상 꿀이요. 으흐 으흐 으흐. 원툴이야. 엘라스 원툴이야. 오, 탑승물이 폭발할 때 다른 평행우주에서 곧 폭발할 탑승물들을 터져나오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탑승물 터질 때 폭발 데미지 증가하고 한 대가 또 나온다고? 이게 뭔 소리야? 제가 제일 싫어하는 애죠. 야, 이거 또 줘? 디버프 받자. 내가 지금 장비가 중요한 애가 아니니까. 알바요 쓰레바요.
알빠요 쓰레빠요 들어가 임마. 다음 패시브는 멀티스로우? 저한테 괜찮은 패시브죠 이러면? 이제 두 발 나가네. 두 발 나가는 건 오케이야. 그렇지 그렇지. DPS가 순수하게 두 배가 돼버린다고. 오, 이거 뭐야? 현실주의 권총 2 연사속도 증가한다고. 사격 각도가 <laughs> 풀마 18도가 무작위로 편차. 아, 근데 멀티스로가 너무 좋은 선택지죠 지금 저한테. 여기서 좀만 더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이게 스공의 영향을 받는지도 테스트 해볼게요. 여기서 스공을 낮춥니다. 무기를 바꿔요. 스공의 영향을 완전 타네요. 이러면 무기가 중요해지네. 자, 이런 식으로 뜬금없이 총이 아니라 권총을 껴도 이게 스공이 오르기 때문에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어? 야, 그냥 공격력 템이면 상관없는 것 같은데? 알았다 알았다. 파하겠다. 기아 뜬금없는 템 껴도 돼요. 이게 주 무기에 따라서 스공이 변경이 되기 때문에. 간디바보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HP가 붙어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템인데 강화했을 때 일단 나 이 고민스러운 선택 상자부터 보자. 아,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야? 무한 메이플 포인트 오류. 몬스터 상점에서 아이템 구매할 때 메이플 포인트가 부족하면 메이플 포인트 잔액이 마이너스가 될 수 있으며 최대 5억 메이플 포인트까지 빚을 질 수 있습니다. <laughs> 아, 진짜로? 이건 뭐야? 안녕 메소. 메소와는 작별하고 더 많은 패시브 스킬을 획득하세요. 인벤토리의 메소가 0이 되며 이후 어떤 방식으로도 메소를 획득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후 패시브 스킬 선택 시 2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니 이거는 와, 맛있겠는데? 근데 강화를 못해. 야, 이거는 강화를 미리 해놓고 했으면은 최고의 선택이었겠다. 근데 뭐야? 금지할 스킬이야? 번역이 좀 애매하니까 이게. 금지하는 거 맞지? 그럼 내가 선택하는 게 아닌 거야? 내가 얻는 게 없네. 그 아무거나 밴해 그러면. 아니 금지라며! <laughs> 아니 진짜 여러분 하실 때는 예, 이런 피해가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반면 교사가 되는 거죠. 일단은 그러면은 내가 강화를 못 하잖아. 이러면 내가 어떻게 해 이제? 원래 이게 공명을 썼잖아 여기다가. 성공을 했네. 근데 공명은 아직 쓰면 안 됐는데 생각해보니까. <laughs> 그렇지. 원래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고 강화운동 주문서를 써버린 다음에 그 다음에 평균화를 썼네. 맞네. 공명도 쓰긴 했어. 근데 문제가 뭔지 아세요? 이걸 쓴다 치게 그러면 이걸 못 써요. 황망. 매소가 필요하거든요. 예, 어차피 뭐 망한 인생 가보겠습니다.
패시브 2배 찍을 수 있다는 거 아니야? 이건 좀 괜찮을지도. 괜찮은 선택지일 수도 있다? 계속 전설 스킬 받고. 몬스터 처치 시 HP 회복? 이게 중요하지 않아. 난 회피가 중요할 것 같아. 여기는 이제 살짝 졸업 각이야 이제. 여기는 이제 녹여버리기 때문에. 어? 몬스터 그거다. 둘 다 떴네? 몬스터 투구란다. 보스헌터 헬름. 이게 이제 옵션이 말이 안 되죠. 강화했을 때 좋은 건데 이거랑 신발까지 떴습니다. 근데 난 메소를 못 써. 황망을 못 쓴단 말이죠. 이 게임의 핵심인데. 방법이 있네. 파괴의 주문서가 있다. 어? 잠깐만. 사용 가능한 강화 요소 1 남아있네? 이거를 쓸까? 유전자 재조합을 쓸까? 둘 중에 고민이거든요. 근데 유전자 재조합은 방어구에 끼는 게 맞고 공명으로 HP가 공격력이 좀 붙길 바랄게. 샷! 뭐야 왜 1 떠있어. 아! 총체적 난국맨! 저 수치가 문제가 아니었어. 이것 때문이었어. 이 페인킬러는 강화 시 2배 적용이잖아. 저는 이걸 되돌리려고 해도 강화 횟수가 2가 필요한 거야. <laughs> 이씨, 개똥캐네 이거. 그냥 이거 선택 하나로 인생 망해버렸는데. 아니 나 몰라. 아직 모른다. 인생 아모른직다. 또 어떤 그 방법을 찾아내면 되죠. 아 근데 여러분들 놀라지 마십시오. 우리 패시브 2번 고릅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는 또 재밌게 한번 꾸려보는 거예요. 자, 일단 이거랑 이거 이거야 이거야. 페이크 마스터 하고 나머지는 다 쓰레기인데? 나한테 필요가 없어! 괜찮아. 앞으로 계속 2번씩 고를 거야. 앞으로 계속 2번씩이야. 윈드 부스터 이거다. 공속 1단계 더 증가 하고 막아냅니다. 아 메소 없어서 직접 걸어가야 돼요? 아씨, 모든 텔포를 못 쓰네. 나 진짜 개망했네 직업. <laughs> 자 여기서 폭발. 아 근데 저기 이제 애매하네. 오 잠깐. 피어싱 왜 안 나가? 피어싱! 우와! 야 피어싱 좋다. 이게 관통 판정이라 제가 스공이 높았다면 굉장히 셌을 것 같아. <laughs> 가까이 오면 활치기 하는 거 너무 슬프다. 이게 궁수지. 이것저것 많이 생겨서 재밌긴 하네. 접대했을 땐 또 이제 더 이상 보여드릴 게 없어가지고 그만뒀는데 역시 잠시 묵혀놨다 해줘야 돼 또. 가보자. 흐!
여기서 배 타고. 그렇지. Wow, Rapid Fire가 떴습니다. 낭만이죠. 선택과는 작별하고 더 많은 패시브 스킬을 획득하세요. 패시브 스킬 선택 시 선택 대신 무작위 스킬 3개를 획득합니다. 그래, 갈 때까지 가보자. 갈 때까지 가봐. 어, 뭐야? 맞다. 얘 자동이지 이제. 집중 메소옷 원거리 부스터. 와, 알짜배기만 찍었네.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다 녹여버린다. 다음 패시브 떠로롱. 자, 다음. 배는 내 맘대로 하는 거야. 배만큼은 나 시켜주네. 스킬이 엄청나게 많아졌습니다. 이러면. 오. 배 탔죠? 어림없지, 어림없지 그냥. 어? 너네 뭐 될 것 같아? 뭐 할 수 있을 것 같아? 여기서 다시 내리면서 긴급 탈출. 살짝 맛이 간 것 같죠? 근데 제가? 맞습니다. 해탈했어요. 야, 드디어 여기까지 왔다. 와, 드디어 왔다. 자, 여러분 작품 잡으러 가겠습니다. 아니! <laughs> 메소를 못 얻는데 여길 어떻게 들어와? 아니 씨. <laughs> 메소를 어떠한 경우에도 못 얻어. 난 지금 그냥 못 들어가거든요. 여긴 돈이 없어서 못 들어가. 아, 나 진짜 현타 오네. 여기가 저의 최종 사냥터였네요. 어쩐지 마음이 가더라. 아니 심지어 개킹 받는 거 아까부터 패시브가 계속 메소업이 찍히거든요. 메소 드랍률 증가인데 메소를 못 먹잖아. 아니 잠깐만, 이거 팔면 어떻게 돼? 돈 들어와? 네! 장렬히 전사하는 게 내 지금 심신의 안정이 되겠다. 근데 또 은근 세. 지금 패시브가 다 찍혀가지고 뭐 블로킹 되고 이젠 아닐지도. 어? <laughs> 어림없지 이 녀석아. 근데 나 잡아서 뭐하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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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통조림 6,000개. 오케이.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하드코어 메이플 가져왔는데요. 이거 지금 연구하고 할 게 많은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오니까 할 게 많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또 한번 다음 영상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할 거 많은 것 같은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은 절대 저처럼 패시브 잘못 찍지 마십시오. 번역 잘못돼 있으니까 헷갈리지 마십시오.